네, 안녕하십니까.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식당 사장의 월 삼백만 원 버는 그 부업 이야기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뭐 전에도 전수 창업도 이야기하고 했는데 뭐 비슷한 부류의 이야기입니다. 근데 오늘은 좀 목표를 좀 낮춰서 <laughs> 뭐 오백, 천 뭐 이러니까 너무 높아 보이시는지 나하고 좀 거리가 멀다. 내가 요즘 삼백, 오백 나 적자 보고 있는데 무슨, 아니면 뭐 오백만 원 벌고 있는데 무슨 내가 전수를 하냐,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. 제가 그래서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월 삼백 또는 오백을 벌고 있는데 한 달에 삼백이나 오백을 이렇게 과외로 벌 수 있다면 이게 넌 저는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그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 방법을 좀 권해드리고자 합니다. 저도 제가 가게에서, 가게에서 한 달에 버는 만큼은 아니어도 오히려 넘을 때도 있지만요. 어, 좀 덜 될 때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가게에서 버는 것만큼은 그 이 전수 창업을 통해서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 놀랍지 않나요? 가게를 차리는데 들어간 돈이 저희 가게에 꽤 비슷, 많이 들어갔거든요. <laughs> 어, 안양 변두리에 이 층인데도 불구하고 이 지은 지 얼마 안 된 건물이라서 육십 평인데, 어, 보증금 육천에 월 사백오십, 권리금 그 일억 이천만 원 드렸거든요. 그, 그렇게 드리고 들어온 가게입니다. 근데 정말로 보증금 권리금 그렇게 높지 않아도 되는 관계인데 전에 하시던 사장님과, 사장님과의 관계와 제가 도움 받았던 거 뭐 이런 거 해서 그냥 그 드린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좀 그 장사가 많이 안 되고 있었고 가게를 이제 그 털고 나간다 그러죠. 다 이렇게 원상복귀하고 나가야 되는 그런 찰나였는데 제가 그 사장님께 기존에 전에 많이 도움받은 게 많이 있었거든요. 제가 보험 영업 한창 할 때 저한테 정말 몇억 원을 벌어주는 그런 계약과 소개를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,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금액을 주고 인수를 받았죠. 그래서 하여튼 뭐 잘 되었죠. 어쨌든 그래서 장사를 잘 했고 장사가 좀 잘 되었는데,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해서, 어, 이렇게 그 전수 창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전수 창업을 하는데 그렇게 목표를 아주 높게 잡지 말고 그 좀 이렇게 낮게 잡는다면 오히려 좀 이 전수 창업을 하는 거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영상을 제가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전수 창업에 대해서 쉽게 좀만 좀 풀어드리고 싶어서 빨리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 찍었습니다. 제가 한 몇, 서너 가지만 얘기할 텐데요. 전한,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던 것이니까 한번 잘 챙겨 들어봐 주세요. 첫 번째는, 첫 번째는 어쨌든 맛에 그 내는 그 레시피를 계량화시키는 것, 계량화시켜서 글로 쓰는 것. 어, 숟가락으로 넣고 있다면 숟가락을 한 열 번 정도 떠가지고서 그 평균 값을 내보세요. 그래서 레시피를 잘 정리를 해보세요.
그게 진짜 한 숟가락이라고 적는 것보다는 몇 그램이라고 적는 게 오히려 가리킬 때도 신뢰감도 좀 올라가더라고요. 뭔가 정리가 돼 있는 것 같고 정확해지고, 그래서 한 숟가락을 뜬다면 여러 번을 떠서 정확히 내가 몇 그램을 뜨고 있는지를 정리할 것, 내가 하고 있는 음식의 그 레시피를 아주 정확하게 정리할 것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매출을 올려야 됩니다. 매출을. 매출은 근데 어느 정도냐 하면요, 아주 많이도 말고, 그 요즘은 진짜 손님 하나도 없는 가게들도 많거든요. 그래도 꽉 몇 터져서 줄을 설 정도가 아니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가게에 좀 꽉 찼거나 한 칠십 퍼센트라도 차서, 오십 퍼센트라도 차서 꾸준히 돌아가서 매출이 우리 사장님도 만족스럽고, 어, 사장님이 만족스러운 정도. 나는 나와 우리 뭐 작은 가게 한 십오 평이나 이십 평, 이십오 평 가게에 사장님 계시고 직원 한 분 계시고 해가지고 뭐 테이블 열 개나 열두세 개 아니면 여덟 개 해서, 어, 뭐 하여튼 오백에서 한 칠백만 원, 천만 원 사이. 요즘 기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해서, 오늘이 시월 이십일일인데요. 기준으로 해서 월 그래도 한 뭐 인건비 따로 뺄 것도 없습니다. 그냥 요새 그런 거 따, 따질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오백 내지 칠백만 벌고 있어도 되게 잘하시는 겁니다. 그건 내가 직원을 하나를 쓰든 둘을 쓰든 아니면 사장님 사모님 두 분이 같이 하셔서 월 한 뭐 오백이든 칠백이든 벌고 있다. 잘하시는 겁니다. 잘하시는 겁니다. 무조건 잘하시는 겁니다. 어, 그 정도 하려면 그래도 하루에 한 뭐 한 칠십 정, 오십에서 칠십, 팔십은 팔아야 될 것 같은데, 어, 그 정도 평수일 때 또 월세가 어디냐 따라 다르겠네요. 참 천차만별인데, 그래서 제가 그 기준이 천판, 천차만별이지만 또 들으시는 분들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나와 상황이 비슷한 분이 계십니다. 나와 비슷한 상권에서 장사를 하려고 알아보시는 분도 계시고요. 자, 그래서 뭐 내가 이만큼 저만큼 이게 과연 될까 말까 생각하지 마십시오. 그냥 우리 사장님한테 맞는 분이 오실 겁니다. 그냥 아니면 안 올 것이고. <laughs> 근데 중요한 건 해보라는 것이죠. 해보라는 것. 자, 그래서 두 번째는, 첫 번째는 계량화, 두 번째는 좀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수익을 올리는 구조를 만드는 것. 그게 뭐 몇 천만 원 아니라도 된다는 것. 오백도 괜찮고 육백도 괜찮고 칠백도 괜찮다라는 것입니다. 수익적으로. 그래서 이 정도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정도면 됩니다. 그래서 매출을 만들라는 것. 매출 만드는 법은 제 유튜브에, 어, 매출, 뭐 착한 코다리 매출 두 배 만들기 뭐 이런 거 검색해 보십시오. 식당 매출 만들기 뭐 이런 거, 하루 만에 매출, 뭐 한 달 만에 매출 두 배 만들기 이런 거 영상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. 착한 코다리 매출이라고 치면 매출에 관한 제 영상이 쫙 올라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이러면서 은근히 홍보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 매출을 올리는 것. 세 번째, 아, 레시피도 정했고 매출 정했습니다. 세 번째는 뭐야?
홍보해야죠. 홍보. 홍보는 제가 지금 하듯이 저 어떤가요? 연습도 안 하고요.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앞에 우리 사장님들 계시다 생각하고서 막 떠들고 있는 겁니다. 뭐 적어놓고 떠드는 것도 없습니다. 오히려 이런 것이 더 진솔하고, 어, 사실적일 수 있습니다. 하다가 안 되면요, 다시 찍으세요. 어차피 뭐 아주 길게 찍지도 않잖아요. 이 정도 다시 할 수 있잖아요. 다시 하면 다시 할수록, 어, 버벅대도 괜찮습니다. 근데 다시 해야겠다라고 정말로 그럴 때는 다시 할수록 영상을 잘 찍게 됩니다. 그래서 사장님들 하여튼 버벅거려도 괜찮으니까, 어, 내가 이거 잘 가르쳐 주겠다. 우리 음식은 이런 게 있다. 음식도 한번 찍어보고, 어, 그리고 장사할 때 중요한 거는 난 우리 음식은 요런 게 중요한 것 같다. 매출 올릴 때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매출이 좀 올라가더라. 또 음식 배우는 거는 대략적으로 핵심 양념은 좀 빼고서 이렇게 이렇게 만든다. 뭐 그런 것들을 올리는 거죠. 뭐 어떻게 만든다, 어떻게 판다, 수익은 얼마 정도 나온다, 우리 주된 메뉴는 이런 이런 것들이, 이런 것들을 한 오 분 정도로 찍어서 한 열 개 정도만 올려보십시오. 예를 들어 저처럼 코다리 한다. 그러면 코다리 그 전수 창업 뭐 해가지고 올리는 거죠. 해서 제가 말씀드린 코다리 조리는 거 만드는 법, 그 다음에 그 어떻게 하면 장사를 잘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우리 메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, 순이익은 얼마나 나는지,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서 한번 올려보는 거죠. 그러면 전화가 옵니다. 전화가 얼마나 오냐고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약 한 그 만 육 년 정도, 한, 음, 만 오 년이라고 봐요. 만으로 보면 한 오 년 정도 되는데요. 오 년 동안 제가 전국에 이백사십 개 매장을 전수 창업을 했거든요. 일 년이 오십 주로 보면 오 년이면 이백오십 주, 한 주에 거의 한 건 정도 한 것 같아요. 놀랍죠? 저도 놀랍습니다. 근데 그 핵심이 바로 이 유튜브였습니다. 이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오셨던 것 같아요. 아, 이 정도 매출, 이 정도 수익인데 누가 오겠어 라고 하지만 정말 누가 이 정도, 그 사장님께서 하시는 그, 그 정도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사장님은 얼마나 열심히 하셨나요? 근데 그거를 가르쳐 줌으로 해서 그분은, 그분이 우리 사장님께서 고생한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거죠. 그 대가로 그게 백만 원이든 아니면 이백만 원이든 삼백만 원이든 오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이천만 원이든 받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정하는 것은 우리 사장님들이 하시는 건데요. 제가 보기에 일반적으로 전수 창업은 양념까지 다 알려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한 오백만 원 정도가 많고요. 어, 저처럼 뭐 저렴하게 또 삼백만 원에 전수 창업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저는 좀, 좀 뭐든 좀 저렴하게 하잖아요. 싸게. 보통 오백 정도부터 시작을 많이 하던데 저는 그 삼백만 원 전수 창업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어, 저보다도 더 저렴하게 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. 뭐 백만 원만 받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. 오십만 원만 받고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. 그건 본인의 마음속에 있는 거니까 하기 나름입니다.
하여튼 그렇게 해서 어, 계약서도 쓰고 오시면 또 뭐 물어보러 오시면 또 친절하게 어, 주방도 보여주고 핵심 양념은 안 보여주셔도 괜찮고 주방도 보여주시고 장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우리 가게 운영은 어떻게 하는지 수익은 얼마나 나는지 우리 오시는 분께서 궁금하신 거를 찬찬히 알려드리는 거죠. 그냥 그냥 편안하게. 그러면 그분께서 결정하실 것이고 그리고 오시면 하나씩 하나씩 또 알려드리면 되는 것이고요. 네. 그 제가 이렇게 해서 오 년 동안 이백사십이 개의 어, 매장 또는 이백, 이백사십이 명의 사장님께 전수를 해드렸는데 아주 잘하시는 분도 있고 또 잘 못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사람들이 그거 걱정 많이 하세요. 잘못하면 어떡하냐고. 아, 우리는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걸 알려드리는 것이지 그분이 장사하는 것 또한 우리가 하고 있는 걸 알려드리는 것인데 그거를 그분께서 따라하지 않거나 맛을 다르게 하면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. 저도 어, 저한테 배워서 체인 사업도 하고 그렇습니다. 예. 네. 어, 우리 사장님 그래서요. 그, 그렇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, 어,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레시피를 정리하고, 그 다음에 매출을 어느 정도 안정화시키고, 어, 우리 사장님이 만족하시는 정도면 됩니다. 월 오백을 벌어도 좋고 칠백을 벌어도 좋습니다. 이 지금 코로나 시기에는 지금 오백 수익, 칠백 수익 엄청나신 겁니다. 그래서 수익을 그 정도면 충분하다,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를 통해서 홍보하는 거죠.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어떻게 올리는가도 제가 다음에, 어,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어, 우선은 유튜브에 한번 쳐보시면 유튜브 간단하게 영상 올리는 법 한번 쳐보십시오. 굉장히 간단합니다. 영상 찍고 밑에 뭐 요렇게 이렇게 표시된 거 있거든요. 그거 콩 누르면 유튜브에 유튜브 뭐 이렇게 하면 유-, 여러 가지 그림 나오고 유튜브 누르면 유튜브에 올리시겠습니까? Yes 하면 어, 이게 제목 내용 쓰세요 라고 그것만 쓰고 그냥 올리기 누르면 끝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유튜브에 한번 검색 한번 해보세요. 제가 다음 영상에는 어, 우리 전수 창업을 하길 원하시는 사장님, 전수 창업을 위한 유튜브 올리는 법 한번 영상을 또 올려볼게요. 우리 사장님들 많이 힘드시기 때문에 라도 이렇게 전수 창업을 통해서 하나의 부수입이 있다고 한다면 그 많이 경제적으로도 좀 안정될 수 있을 것 같고, 우리 사장님께서 하고 계시는 것이 어떤 사장님들은 아, 내가 너무 별 볼 일 없는 걸 올리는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어, 정말로 월 지금 오백을 벌고 있다, 칠백을 벌고 있다, 엄청나신 겁니다. 지금 저도 제 수익이 코로나 전, 전과 지금 수익이 반토막 났습니다. 매출을 일억을 넘게 하고 있다가 요즘은 뭐 칠천, 팔천 그 사이에서 뭐 팔천 조금 넘을 때도 있고 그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 주변에 우리 사장님들하고 저하고 비교하면 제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더라고요.
어, 정말로 뭐 전에 어떤 걸 어떻게 했던 걸 떠나서 하루에 삼십, 사십, 오십도 팔지 못하는 매장이 저보다도 넓은데도 그런 사장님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 우리 사장님께서 매장이 열 평이든 열다섯 평이든 이십 평이든 이십오 평이든 정말 한 달 열심히 하셔서 지금 요즘 기준으로 해서 월 오백 이상 벌고 있다. 정말 정말 잘하시는 것이고, 그런 정도만 되셔도 정말 그 이 전수 창업하시기에 충분한 조건을 갖추고 계신 것이고요. 누-, 엄청나게 뭐 세상 일 등 해야만 전수 창업을 하는 게 아니라 나보다도 못하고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내가 징검다리가 되어드린다. 그 나의 기술을 배워서 그분이 또 개량해서 저보다도 잘 나갈 수 있습니다. 어, 제가 브랜드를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. 저한테 전수를 받아서 지금 코다리 체인점 하신, 체인 사업을 하시는 분이 세 분이나 계십니다. 저보다도 더 훌륭하신 분들이십니다. <laughs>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가지고 계신 우리 장사의 어떤 기술들, 어, 정말 잘하고 계시다면 지금 정말 그 빚지지 않고 한 달에 그래도 오백, 육백, 칠백 이상 수익을 내고 계시다면 정말로 잘하고 계시니까, 근데 그만큼의 수익을 이 전수를 통해서 얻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꼭 전수 창업 하시리라고 오늘 영, 하시라고 오늘 영상 만들었으니까 혹시라도 추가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영상도 만들고 전화도 또 통화할 수도 있으니까 저 이게 전화번호 보이시죠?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드리겠고, 전수 창업할 때 계약서도 꼭 써야 되거든요. 그래서 계약서 또 제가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고, 또 코다리 전수 원하시는 분들 역시나 전화 주시면 제가 잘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사람들 힘내시고요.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